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어, 그리스도인의 내적 갈등이라고 하는 어, 내용으로 삼 주, 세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요 내용이 어, 그 칠 장 마지막까지의 내용이 어, 이 신학적으로도 상당히 의견이 분분한 내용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 이제까지는 어, 내려, 쭉 내려가는 것들에 대해서 어, 전반적인 것들을 판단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다가 어, 요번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어, 몇 시간에 걸쳐 가지고 어, 좀 학문적으로 정리를 하고 지금 다시 말씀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내용들은 보통 요 내용들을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냐면 칠 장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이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어떻게 보냐면, 첫 번째는 신학적으로 이것은 이 율법을 알고 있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성도들의 이야기다. 세 번째는 뭐냐면 유대인과 성도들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주석과 또 논리적인 부분하고 이제까지 내려오는 것들하고 다 이것들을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하면서 그걸 또 에이아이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여러분들이 쓰는 것들에 대해서 어, 좀 오해를 하지 않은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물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이 잘못된 것들을 부-, 바탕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교에서 얘기하는 어떤 이 주된 교리를 얘기하는데 그 주된 교리들이 성경에는 맞지 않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니까 에이아이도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집어가면서 걔가 뭘 잘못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일일이 얘기해주면 걔도 그제서야 비로소 논리가 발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물어보면 답을 내오는 게 아니라 그것들에 대해서 일일이 얘기하고, 그러면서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구십팔 퍼센트 정도의 어떤 이 본문과 그리고 제가 얘기하지 않은 부분 정도의 이 퍼센트를 빼고는 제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했던 것들이 어 가장 옳다. 이거는 뭐 신학적인 얘기가 아니라 논리적이고 그 다음에 하는 내용들에 대한 것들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도 말씀을 준비해 놓고 말씀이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몇 시간에 걸쳐가지고 계속 준비를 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었는데, 그러면서 우선 먼저 생각해 뭐냐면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율법의 역할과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지금 한 번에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율법과 역, 율법의 역할과 성격. 첫 번째 뭐냐면 율법의 역할은 죄를 죄로 알게 깨닫게 하는 것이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고, 근데 나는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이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역할을 하는데 부정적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죄로, 죄가 이 율법을 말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을 자극해가지고 내가 선을 행하고 율법에서 말하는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악을 행하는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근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율법이 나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뭐죠? 결국 내 안에 있는 본성 때문에 이러한 잘못된 일들이 죄를 짓는 것이지 율법이 죄를 짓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율법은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신약시대에 나오는 구약 이 복음의 시대 때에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 그리스도인들이 성화하기 위한 기준을 마련하는 게 율법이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죄를 깨닫게 하는 것과 또 성화를 삶을 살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결국 뭐라고요? 율법이 하는 역할이고, 거기에 대한 반작용들이 아까 얘기했던 죄가 이 율법을 통해서 내 죄악된 본성을 건드려 가지고 죄를 짓게 하는 것은 부작용인데, 그것은 율법이 악하거나 나쁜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율법이 율법을 통해서 미혹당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 칠 장에 있는 앞부분을 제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어, 율법 구하기. 옛날에 뭐 라이언 일병 구하기처럼 율법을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요. 율법은 예수님도 이 땅에서 오신 것들이 율법을 폐하려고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신 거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구약 시대 때는 너무 율법을 의지했고, 왜? 율법이 마치 구원을 주는 것처럼 얘기하니까. 신약 시대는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율법 필요 없네? 복음만 필요하네? 율법은 악한 거구나. 왜? 율법의 행위는 가지고는 구원을 못 받는다는 얘기를 통해서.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율법은 필요 없어. 이제 복음이 필요한 것이지 율법은 필요 없어라고 생각할 때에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율법은 율법의 역할이 있는데 지금 구약 시대 때는 너무 뻥튀기 됐고 신약 시대 때는 너무 부정적인 예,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조율하기 위해서 율법을 구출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육 장 후반부터 칠 장까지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살려야 되잖아요. 잘못된 것들을 그냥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만들어 놓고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러한 작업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해하는 것들이 이 차분하게 쪼개서 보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통해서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뭐라고요? 주의 말씀은, 율법은 영원하다고요. 근데 신약시대에 갔다고 율법이 필요 없으니까 폐기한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시대 때에는 과연 율법이 무엇일까라고 할 때에 여전히 죄를 깨닫게 하는 것들도 들어있지만 플러스 거기에 뭐라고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성화될 수 있는 기준을 마련하는 것들 또한 율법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리스도의 율법, 자유를 주는 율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율법을 버려야 되고 율법의 행위를 나쁜 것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라고요. 근데 어떻게 되는 거죠? 율법의 행위가 나쁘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대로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거 잘못된 거야 라고 이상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무조건 은혜라만 얘기하고 율법을 얘기 안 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통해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는 어떻게 되죠? 죄에 대한 대가는 치렀습니다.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근데 죄에 대해서 오염됐어요. 다른 말로 뭐죠? 죄의 죄악된 본성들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들을 해결해야지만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의 죄의 문제가 끝난다고요. 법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 실제적으로 끝나기 위해서는 죄의 대가의 죄책의 문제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끝났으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하는 이 본성, 내 안에 남아있는 자아, 내가 죄를 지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은 실제적으로 내가 하나하나씩 죽여가야지만 내가 실제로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죄의 지배, 죄의 통치에 우리는 깔려서 살아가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근거로 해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십사 절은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우리가 누구죠? 우리는 지금 바울을 포함해서 로마의 교인들, 성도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바울은 신령한 것이다. 이번에 다른 말로 뭐냐면 이 아니야. 율법은 신령한 것이다. 다른 말로 뭐라고? 율법은 영적인 것이다. 맞죠? 왜?
하나님께서 율법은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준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준 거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기 때문에 이 율법은 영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바울도 알고 그 다음에 로마 성도들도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갑자기 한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우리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다 알고 있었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뭐죠? 바울은 원래 어떻게 됐습니까? 원래 율법을 잘 알고 있었던 누구였습니까? 유대인이었죠. 그러면서 자기의 옛날 얘기를 하는 것이 어디까지냐면 십육 절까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뭘 얘기하고 있냐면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그러니까 내가 율법에 대해서 신령하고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율법을 통해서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죄를 이기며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 어떻다고요? 나는 육신에 팔려가지고 나는 영적이지 못하고 육신적인 것들에 내가 눌려 있어가지고 죄 아래 팔렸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죄의 지배를 받는 상태로 나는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뭐라고 하는 거죠? 자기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나는 율법을 잘 알고 있을 줄 알았어. 잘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는, 나는 죄를 이기면서 살아가는 줄 알았어. 근데 내가 그 당시를 살펴보니까 나는 그런 줄 알았는데 나는 육신에 이 속하여 가지고 죄 아래 팔려 있어서 나는 이 죄를 이기지 못하고 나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어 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뭘 얘기하고 있냐면 십오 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율법에 대해서 온전히 알고 있는 그때에 뭐라고요? 내가 옛날에 행한 것들을 보니까 내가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본인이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예수님을 믿은 상태에서 과거에 자기를 보니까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그때는 나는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율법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죄를 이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한 것은 뭐냐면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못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 통해서 하나님이 이것을 행하라, 이것은 하나님이 말하는 명령이고 선이다. 그리고 이걸 행하지 마라, 이것은 하나님이 금지한 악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내가 알았는데, 근데 뭐라고요? 나는 내 삶을 보니까, 그 당시에 내 삶을 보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을 행하는 것은 실제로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미워하는 것들을 내가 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진심이었고 율법을 단 하나도 어기지 않으려고 했던 바울이 자기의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나는 내가 싫어하는 것들을 하고 있었고 내가 원하, 원치 않는 것들을 하고 있었고 원하는 것들은 하지 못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십육 절에 뭐라고 했냐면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율법의 문제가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은 원래 선하고 뭐라고 돼 있죠? 그 뒤쪽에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느냐 하느니라 할 때에 여기서의 선하다고 하는 것은 십이 절에 선하다고 하는 것과 달라요. 십이 절에 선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얘기했듯이 아가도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본질적으로 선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율법은 하나님의로부터 나왔으니까. 하나님의 성향이 그대로 있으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십육 절에 말하는 선은 여기서, 여기서의 선한 것은 뭐냐면 칼로스라고 해가지고 도덕적인 고귀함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왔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선하기도 하지만 실제적으로 봤을 때에도 그 구절 하나하나가 뭐라고요? 도덕적으로도 고결하고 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인간의 죄악된 모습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거야. 결국 뭐죠? 율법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죄를 짓고 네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율법 때문이 아니라고 하는, 율법을 지금 살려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율법 때문이야. 신약시대 때는 율법의 행위가 문제야 라고 하는 것들로 율법을 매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율법을 지금 건져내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인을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을 때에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제는, 이게 뭐죠? 이제는, 이것은 논리적인 것들을 바꾸는 거라고요. 이전까지는 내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내 모습을 이야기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내가 깨달은 모습 안에서 내 모습은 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할 때에 뭐라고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인이라 라고 할 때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죄를 지금 누가 행했습니까? 바울이 행했죠. 바울이 안 행하고 바울 아버지가 행한 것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죄를 행한 것들은 바울인데, 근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죄를 원하지 않는 죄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흐름상으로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유대인의 본인 자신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면 십칠 절부터 끝까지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결국 예수님을 믿은 성도인 바울에 대한 자신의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되는 거죠? 팔 장까지 넘어가는 거라고요. 그래야지만 가장 이 말씀이 연결이 올바르게 논리적으로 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팔 장에서 결국 성령, 그러면 그 문제, 내 안에 있는 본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해야 되느냐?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고, 결국 이걸 쓴 목적이 뭐냐면 로마서는 히브리서와 달리 뭐죠? 로마 성도님들을 위해 쓴 거라고요. 로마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계속 가면서 이 유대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을 계속 끌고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 그것들을 뒤집어 가지고 이제는 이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근거가 뭐냐면, 변환점이 뭐냐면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제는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의 뜻이 뭘까라고 할 때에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제가 얘기했죠. 뭐라고요? 죄로, 죄가, 사탄 원수마귀가 조종하는 죄가 율법을 통해서, 계명을 통해서 내 죄악된 본성을 자극하고 준동해서 죄를 짓게 한다. 근데 착각하는 건 뭐라고요? 마치 율법 때문에 죄를 지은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결국 뭡니까? 죄 때문에, 내 죄악된 본성 때문에. 그러면 이것들에 대해서 명확히 알아야 될 것은 이라면 일차적인 책임은 누구냐고 한다면 바로 사탄 원수마귀라고요. 그렇잖아요. 마귀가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차적인 책임이 누굴까요? 죄죠, 죄. 죄를 통해서 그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차적인 책임은 죄입니다. 여기까지가 끝일까요? 아니죠. 세 번째는 뭐죠? 내 속에 있는 죄악된 본성이 삼 차적인 책임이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큰 잘못은 사탄이 했고, 그 다음에 잘못은 죄가 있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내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도 잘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 책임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사탄에다가 넘길 수도 없고, 모든 것들을 죄에다가 넘길 수도 없고, 모든 것들을 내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을 넘길 수 없고, 그 말은 뭐죠? 율법은 여기서부터 책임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 율법은 잘못하는 것이 아니고 속았으니까. 근데 속은 것이 율법 때문에 속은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악된 본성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 한 가지 예시를 드리면, 어떤 사람이 나를 계속 넘어뜨립니다. 그게 뭐죠? 그게 바로 사탄 원수마귀가 죄를 나에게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책임이 누구입니까? 그럼 내가 넘어져요. 그러면 책임이 누구죠? 책임은 나를 밀어 넘어뜨린 거죠. 근데 나도 책임이 있다고요.
왜 나도 책임이 있을까라고 한다면 내가 올바로 균형 잡지 못한 것이 내 잘못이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요. 이런 거 있잖아요. 당신들이 왜 성적으로 뭐 추행을 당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당신네들이 여자들이 치마를 짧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할 때는 뭐냐면 어떤 사고가 일어날 때라고요. 어떠한 그, 그 어떠한 일들이 갑자기 한 번씩 일어나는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지금 어떤 사람이 나를 바, 만날 때마다 맨날 넘어뜨려요. 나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린다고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맨날 넘어져야 됩니까? 아니죠. 그 사람이 날 밀었을 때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준비를 해야죠. 내가 평생 한 번도 누가 나를 밀지 않다가 어떤 사람이 나를 밀었어요. 그러면 나는 넘어질 수 있잖아요. 왜? 그렇게 내가 준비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옷을 짧게, 얇게 입고 있는 것들이 뭐 성추행을 당하는 근거다라고 하는 것들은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누가 맨날 나를 넘어뜨린다고요. 오늘 봐도 넘어뜨리고 점심에 봐도 넘어뜨리고 저녁에 봐도 넘어뜨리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밀 때 안 넘어질 수 있도록 나를 준비시켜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근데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준비하지 않고 넘어졌다고 한다면 가장 큰 잘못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이 잘못이지만, 내가 그것들이 당할 것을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은 책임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안에서 사탄만 책임 있고 죄만 책임 있고 내 아이 죄악된 본성은 책임 없다는 것이 아니라 내 죄악된 본성이 가장 작지만 그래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한다고 십 절 다시 한번 보면, 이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내 잘못이 큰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내 속에 거하는 죄가 가장 크다. 근데 그냥 죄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속에 거하는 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건 뭐죠? 내 안에 거하는 본성을 건드렸던 죄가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건 결국 그거라고요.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지 어떻게 된다고요? 올바르게 이 말씀이 어떻게 일어날지에 대한 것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연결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게 될 거니까, 그런 모습 안에서 가장 큰 것은 사탄 원수마귀가 죄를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도 죄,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우리에게 아무 죄가 없느냐? 그건 아닌 거예요. 율법은 죄가 없다. 율법은 구해놓고 내 죄악된 본성이 죄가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내 죄악된 본성을 없애야겠죠. 왜 그럴까요? 사탄 원수마귀를 없앨 수 있습니까? 죄를 없앨 수 있어요? 없어잖아요. 율법 없앨 수 있습니까? 아니죠. 율법은 영원하잖아요. 그럼 결국 없앨 건 뭡니까? 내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내 죄악된 본성을 없애야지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 결국 뭐라고요? 그것들을 행하는 것이 뭐라고요? 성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의 대가를 치러가지고 내가 죄 없다라고 판정을 받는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내가 실제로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심을 통해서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